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교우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주님 오심의 기쁨을 나누는 성탄 이후에 맞이하는 첫 번째 주일 아침입니다. 어느덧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주일인 송년주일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한 해 여러 일들 가운데에서도 우리를 사랑으로 인도해 주시고 또 오늘도 은총의 새날을 허락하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송년주일 예배를 봉헌하면서 감사로 묵은 해를 보내고 또 희망으로 새해를 맞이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이사야서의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사야서는 방대한 역사와 신학을 담은 예언서이기 때문에 학자들은 이 하나의 책인 이사야서를 제일 이사야, 제이 이사야, 제삼 이사야로 구분한번, 구분하곤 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오십육 장에서 육십육 장에 해당하는 제삼 이사야에 속한 말씀입니다. 제삼 이사야는 포로기 이후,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귀환한 공동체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모든 자비와 그의 찬송을 말하며 그의 사랑을 따라 그의 많은 자비를 따라 이스라엘 집에 베푸신 큰 은총을 말하리라. 제가 개역개정 성경으로 읽은 오늘 육십삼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제삼 이사야가 포로기 이후에 귀환한 공동체를 배경으로 한다는 말씀 드렸는데, 유다 백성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마주한 현실은 어땠을까요? 한마디로 몸은 돌아왔으나 눈앞에 보이는 것은 없는 막막하고 황량한 그런 현실이었습니다. 성전은 무너졌고 또 성전을 중심으로 유지되던 삶의 터전은 다 붕괴되어서 돌무더기가 되어버린 그런 현실을 마주하게 된 것입니다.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영광은 찾아볼 수 없고 돌아오긴 했으나 살아갈 길이 막막한 가운데 빈 몸만 덩그러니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된 상황, 이 상황이 제삼 이사야의 말씀이 펼쳐지는 배경입니다. 귀환한 백성들은 새로운 도전에 직면하게 된 것이죠. 앞으로 이 황량한 예루살렘을 풍성한 삶의 터전으로 다시 일구어 나가야 하는 도전이 그들 앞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앞선 육십이 장에서 이사야는 시온의 의가 빛처럼 드러나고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처럼 나타날 때까지 시온을 격려해야 하므로 내가 잠잠하지 않겠고 예루살렘이 구원받기까지 내가 쉬지 않겠다. 그렇게 말씀하신 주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위로와 격려가 필요한 유다 백성들에게 시온의 의가 빛처럼 드러나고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처럼 나타날 그런 날에 대한 소망을 전하면서 새 힘을 북돋아주고 새날로 나아가도록 용기를 주는 말씀을 이사야가 전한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어서 이사야는 주님의 승리를 선포하고 이스라엘에게 베풀어 주신 주님의 선하심을 기억하자고 말하면서 주님께 자비와 도움을 구하는 기도를 바칩니다. 믿음으로 내일을 바라보고 그 마음에 백성에게 그 내일에 대한 청사진을 그려놓고 있는 이사야의 모습입니다. 이사야는 내일에 대한 희망을 전하는 데 있어서 아무 근거 없이 무턱대고 희망을 가지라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모든 게 잘 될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무책임한 위로의 말을 하는 것도 아닙니다. 이사야에게는 분명한 희망의 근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송년주일을 맞아서 이사야가 품은 이 희망의 근거 두 가지를 여러분과 살펴보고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이사야가 품은 희망의 첫 번째 근거는 주님의 변함없는 사랑, 헤세드입니다. 이 헤세드라는 낱말은 오경 창세기에서부터 예언서에 이르기까지 반복해서 등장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설명하는 낱말입니다. 헤세드는요, 감정에 따른 사랑이 아니고 조건에 따른 사랑도 아닙니다. 상대방에 가-, 대해서 내 감정에 따라서 좋았다 싫었다 하는 게 아니고 또 조건에 따라서, 그러니까 내 마음에 들면 사랑하고 저렇게 되면은 돌아서고 그런 사랑이 아니라는 겁니다. 헤세드는 언약에 기반한 사랑입니다. 주님께서 당신 백성과 언약을 맺으시고 자녀로 삼아주시고 사랑하시기로 결단하신 그 약속에 기반한 사랑, 이것이 히브리 성경이 이야기하는 헤세드의 의미입니다. 헤세드는 주님의 변함없는 사랑입니다. 나의 사랑이 변하지 않는다는 말이 아니고 주님의 사랑이 변함이 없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 이것이 이사야가 품은 희망의 첫 번째 근거입니다.
여러분, 좋은 인간관계도 하루아침에 나빠질 수가 있죠. 십 년 쌓은 신뢰도 어, 말 한마디에 무너질 수 있는 것이 인간관계입니다. 그래서 이 인간관계에 기초한 사랑은 어, 성경적 관점에서 보자면 얕은 차원의 사랑입니다. 내 마음에 들면은 좋아하다가 어느 순간 마음에 안 들면 또 차갑게 식어버리는 것이 사람 사이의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사랑이란 크게 기대할 바가 못 된다라는 것이 구약의 지혜문학들이 전하는 인생의 교훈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랫동안 우리 교우 여러분들처럼 사십 년 넘게 좋은 관계로 유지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이 훌륭하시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보다는 상대방이 나를 사랑으로 용납하고 참고 인정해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까지는 아니지만 하나님의 헤세드를 담고자 하는 마음으로 상대방을 대하고 상대방을 자비의 눈으로 보려는 그런 마음이 공동체의 관계를 오랫동안 좋은 관계로 유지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나보다 더 큰 사랑으로 나를 사랑으로 용납하고 인정하고 믿어주는 다른 사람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사랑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노력하는 것도 있겠습니다만 상대가 더 큰 사랑으로 나를 용납하고 받아주기 때문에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은 언제나 서로 사랑, 관계적인 사랑입니다. 헤세드는 이러한 관계적인 사랑의 최고봉입니다. 감정과 조건에 따른 사랑이 아니라 언약에 따른 사랑이기 때문에 우리가 돌아서고 우리가 벗어나도 그리고 우리가 미워해도 주님은 언제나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이것이 이사야가 품은 희망의 첫 번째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당신을 사랑하시는 분, 하나님은 당신 백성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이시다. 그러니 주님의 변함없는 이 사랑을 믿고 두려워하지 말고 용기를 내라. 그렇게 이사야는 돌아온 백성들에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가 품은 희망의 두 번째 근거는 주님의 자비하심입니다. 주님의 긍휼과 풍성한 자비, 라하밈이라는 낱말로 표현된 주님의 자비입니다. 헤세드가 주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말한다면 이 라하밈이라는 것은 주님의 자비와 연민의 마음을 말합니다. 언약에 따른 사랑은요, 때로는 차가운 실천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학교에서 어, 급식사 선생님, 영양사 선생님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학생들의 건강을 생각해서 음식을 나눠주고 또 모두에게 골고루 어, 그들의 건강을 위해서 어, 점심을 맛있게 나눠주는 게 선생님의 일이죠. 마음에 드는 학생에게만 배식을 하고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에게는 배식을 안 해주는 영양사 선생님은 없습니다. 학생이 마음에 들든 안 들든 선생님의 역할은 배식을 해서 점심시간에 모든 아이들을 잘 먹이는 것입니다. 계약에 따른 사랑의 실천입니다. 그런데 계약에 넣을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어떤 마음으로 음식을 나눠주느냐, 그것은 계약에 넣을 수가 없습니다. 밥을 퍼주면서 사랑의 마음으로 사랑한다, 잘 먹고 건강해져라, 축복한다, 이런 마음으로 밥을 퍼줄 수도 있고, 내가 너는 주고 싶지 않지만 내 하는 일이 이거기 때문에 내가 어쩔 수 없이 너를 준다, 이러면서 줄 수도 있습니다. 영양사 선생님도 사람이니까 그럴 수 있죠. 매번 급식할 때마다 어, 밥이 왜 이래요? 맛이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학생이 있다고 하면은 영양사 선생님도 사람이니까 <laughs> 그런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그래도 밥은 나눠줍니다. 언약에 기초한 사랑의 실천을 합니다. 헤세드는 실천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사야는 주님이 이 헤세드만 가지신 분이 아니고 라하밈, 풍성한 긍휼과 자비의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언약에 따른 사랑의 실천이라고 해서 무미건조하게 사랑을 그냥 기계적으로 나눠주시는 그런 분이 아니시고, 마음으로 함께 공감하고 아파하고 함께 눈물 흘리는 그런 사랑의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이사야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 라함임의 어원은요, 여성의 모태를 뜻하는 레헴이라는 낱말입니다. 여인이 모태에 품은 자식을 대하듯이 하나님은 그런 마음으로 당신 백성을 대하시는 분이시다. 이것이 이사야가 전하는 희망의 두 번째 근거입니다. 그의 사랑을 따라, 그의 많은 자비를 따라 이스라엘 집에 베푸신 은총을 말하리라. 이것이 이사야가 품은 희망의 두 개의 근거입니다. 주님의 변함없는 사랑과 주님의 크신 자비하심으로 인해서 우리는 더 나은 내일, 은총의 새날을 꿈꿀 수 있습니다. 비록 지금 눈앞에 펼쳐진 현실은 오늘 예루살렘 주민들이 겪게 된 현실처럼 무너진 성전이요 황량한 벌판일지 모르지만 그의 사랑과 자비하심을 따라 이스라엘에 베푸신 큰 은총을 말하리라 하는 이스라엘의 이 고백, 이사야의 이 고백을 따라서 주님이 열어주시는 새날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주님 오심의 기쁨을 나누는 성탄절기에 한 해를 마감하는 송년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여러분의 올 한 해는 어떠셨습니까? 지난 시간을 감사로 보내고 다가오는 시간을 새날의 희망으로 맞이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의 사랑을 따라서, 그의 많은 자비를 따라서 이스라엘 집에 베푸신 큰 은총을 말하리라 한 이사야의 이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변함없는 사랑과 풍성한 자비하심으로 인해서 날마다 은총의 새날로 나아가고 믿음으로 맞이하는 복된 새날에 주님 주시는 열매가 풍성한 저와 여러분, 또 교회에 속한 형제자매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